자, 이어서 4번, 5번 문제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제 문제인데요. 그렇게 긴장하지 않아도 됩니다. 식빵 한 개 만드는데 밀가루 9분의 2kg이 필요합니다. 밀가루 5분의 3kg으로 식빵 몇 개라고 하네요. 자, 그럼 우리 어떻게 식을 나누면 되겠습니까? 예전에 선생님이 떡볶이 비유했었어요. 떡볶이 한 컵 사 먹는데 500원이 있습니다. 2,000원이 있으면 몇 번 사 먹을 수 있어요? 하면 우리 이거 나눴던 거 기억나죠? 자, 그래서 밀가루 5와 3분의 1kg이 있는데, 그렇죠? 한 개 만드는데 9분의 2kg이 쓰인대요. 이렇게 나누면 식빵이 몇 개 나누는지 식을 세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계산해 보겠습니다. 대분수는 무조건 가분수로 바꿔야 됩니다. 3, 분모는 그대로 두고 3, 5는 15 더하기 1 해가지고 16이죠. 3분의 16, 그리고 나누기는 곱셈으로 바뀌면서 뒤집힙니다. 2분의 9로 뒤집혀요. 약분하기 좋네요. 3, 1은 3, 3, 3은 9. 그 다음에 2, 1은 2, 2, 1은 1, 2, 8에 16 해가지고 식 남은 게 8 곱하기 3이네요. 그래서 얼마? 식빵 24개를 만들 수 있다라고 문제를 풀 수가 있겠습니다. 자, 5번 보겠습니다. 3분의 2 나누기 4분의 3인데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해 보래요. 자, 이것도 우리가 계산 원리를 알고 있는지 잘 알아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런 문제에 익숙해져야 됩니다. 첫 번째 방법은 분모를 같게 하는 통분을 해볼 거고요. 두 번째 방법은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으로 풀 수 있다는 걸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통분해 볼게요. 3과 4의 공통분모가 될 수 있는 거 뭐예요? 두 개 곱하면 3, 4는 12죠. 공통분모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3분의 2 나누기 4분의 3인 상황입니다. 11을 만들기 위해서 3분의 2에는 분모에 얼마를 곱해야 됩니까? 4를 곱해야 되고 분모에만 곱하면 안 되죠. 수학은 공평하게 분자에도 곱해줘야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 반대편 숫자인 3을 곱해주고 분자에도 마찬가지로 곱해줘야겠습니다. 그러면 3, 4는 12, 2, 4는 8. 맞습니까? 나누기 3, 4, 12 나누기 3, 3은 9입니다. 자, 분모가 같기 때문에 무시하시고 이 모양으로 8 나누기 9를 풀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뒤에 있는 숫자가 아래로 가고 앞에 있는 숫자가 위로 가서 답이 9분의 8이다 하는 걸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맞는지 두 번째 방법 보도록 하겠습니다. 3분의 2 나누기 4분의 3이었는데요. 3분의 2 그리고 나누기는 어떻게 된다고요? 나누기를 곱셈으로 바뀌면 뒤에 숫자가 위아래가 바뀌어서 3분의 4 이렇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만 3, 3은 9, 2, 4는 8. 조금 더 간편하게 답이 9분의 8이다 하는 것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단원평가 내용은 여기까지 풀이하시면 됩니다. 각자 집에서 푼 내용, 연습장에 푼 흔적이라도 좋으니까 사진 찍어서 구글 문서에 첨부해서 제출해 주세요.